안녕하십니까. 그림책 강의 이지혜입니다. 오늘은 135번째 시간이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그림책은 보름달 음악대입니다. 보름달 음악대는 1999년 작품이고요. 작가는 옌스 라스무스입니다. 작품의 특징은 포스트모던 그림책인데요. 네, 이 책은 특히나 독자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그림책에는 글하고 그림이 나타나 있잖아요. 보통 보면은 그림책에 글과 그림이 있죠. 그런데 여기에는 그림책이 또 제3의 텍스트가 됩니다. 무슨 소리냐 하면 이 책은 독자가 직접 이 책을 거꾸로 해서 읽어야 되고요. 다시 돌려서 읽어야 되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 글과 그림만이 아니라 독자가 이 텍스트를 돌리면서 읽어서 또 다른 의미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요. 그래서 제3의 텍스트가 있습니다 하는 말을 합니다. 옌스 라스무스고요. 그 다음에 수상 경력은 오스트리아 아동과 청소년 도서상을 3회 수상하셨습니다. 주요 작품은 나랑 같이 축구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안 버려 못 버려 모두 다 소중해 같은 작품이 있습니다. 부모와 함께 TV를 보고 있던 안나는 자러 가라는 엄마의 말을 들었죠. 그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던 안나는 물구나무를 서보았고 그 순간에 안나가 천정으로 떨어졌어요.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앉아있는 상태에서 천정으로 떨어진다는 말이 있을 수 있나요? 천정은 위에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는 떨어졌다는 말로 표현을 해요. 왜 그럴까요? 친구들은 물구나무를 서본 적이 있나요? <laughs> 물구나무 서본 적이 있나요? 그러면 물구나무를 서 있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다른 사람이 물구나무 선 것을 본 적이 있나요? <laughs> 네. 친구들은 꿈에서 우리와 다른 모습을 한 사람이나 동물을 만난 적이 있나요? 동물이 사자면 사자의 모습이어야 되는데 꿈에서 사자가 다른 모습을 한 것을 본 적 있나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는 것도 좋은 질문 같아요.
앞표지와 뒷표지입니다. 이것은 책이 이렇게 길게 세로로 돼 있어요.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펼치면 우리 TV 스크린처럼 이렇게 장방형으로 돼 있는데요. 이게 이제 길다 보니까 손에 잡고 이렇게 돌리기가 쉬워요. 만약에 옆으로 있다 하면은 좀 성가시겠죠. 이렇게 세로로 길기 때문에 이 책을 돌리기가 쉬워요. 자, 여기 그림에 보면은 보름달 음악대, 보통 이제 제목이 위에 쓰여 있는데 이 제목이 제일 아래에 쓰여 있어요. 그리고 위에 보니까 건물이 아래에 있어야 될 건물이 위로 있고 이 위에 끝이 저쪽 위로 <laughs> 끝이 나 있죠. 그러니까 건물의 아래쪽이 저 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구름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하늘이겠죠. 그런데 여기 배를 띄우고 있잖아요. 뭔가 이상한 그림은 맞아요. 네, 뒷표지를 보니까 그 주인공이 안나죠. 안나가 지금 물구나무 서 있는 모습이 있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 세상이 갑자기 거꾸로 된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하는 <laughs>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면지가 보면은 주인공이 이렇게, 그 다음에 다른 친구들 모습도 보이죠. 우리가 잘 이해하기, 일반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친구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보름달 음악대, 약표제지 판권 페이지 보이고요. 그 다음 속표지입니다. 속표지에 나오는 이 친구가 말이에요. 토끼 귀를 가졌나 했더니 또 얼굴에 수염이 잔뜩 난, 또 악기를 연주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니 심상찮죠. 이상하게 우리하고는 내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그런 분들이 등장하는 건 아닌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지요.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엄마랑 아빠랑 같이 조그마한 <laughs> 텔레비전을 놓고, 네, 아이랑 있는데 아이 안나가 지금 물구나무를 섰어요. 자, 이제 자러 가거라. 엄마가 안나에게 말했습니다. 어서 그만 자러 가라니까. 엄마가 다그쳤지만 안나는 하나도 졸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왜 벌써 자러 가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물구나무를 서보았습니다. 그러자 엄마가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아니, 얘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여보. 뭐라고 말 좀 해보세요. 바로 그 순간 굉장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안나가 천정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글자가 여기 거꾸로 됐죠. 얘가 물구나무 섰죠. 글자가 거꾸로 됐죠. 그러면 책을 갖다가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 책을 돌리면, 저는 이제 책을 돌려서 읽어볼게요. 돌려야 됩니다. 아빠가 투덜댔습니다. 아니, 당신 왜 그래요? 안나는 벌써 자러 갔는데. 엄마는 안나가 방금 물구나무 서 있던 곳을 쳐다보고는 놀라서 대답했습니다. 어? 정말이네요. 하긴 자야 할 시간이 되기도 했죠 뭐. 그러고는 엄마도 텔레비전 앞에 앉았습니다. 그동안 안나는 놀란 채로 천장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게 앉아 있는 게 되나요? 우리 <laughs> 생각으로는 저기 올라가면은 떨어질 것 같은데 저기에 앉아 있었어요. 이제는 안나가 물구나무를 선 것이 아니라 주위의 모든 것들이 물구나무를 선 것입니다. 안나는 조심조심 자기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책을 거꾸로 한 채로 계속 읽어야 합니다. 응? 그때 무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이, 여기에 우리랑 같이 가고 싶은 사람 누구 없니? 그 소리는 창 쪽에서 나는 것이었습니다. 창밖을 보니 배 위에 괴상하게 생긴 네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안녕, 만나서 반가워. 우리를 소개할게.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납작모자 해리, 팀 튜바, 풍선 피아노를 연주하는 코코 부인. 그리고 난 알빈 트럼펫이야. 그런데 내 이름은 뭐니? 안나는 대답했습니다. 나? 내 이름은 안나야. 알빈 트럼펫은 한쪽 눈썹을 치켜올리며 말했습니다. 굉장히 이상한 이름이구나. 그런데 안나야, 마침 이 배 안에 빈자리가 딱 하나 있는데 함께 가지 않을래? 정말? 좋아! 안나는 소리쳤습니다. 안나는 알빈이 내민 손을 잡고 배 위로 기어 올라갔습니다.
자, 알빈 트럼펫이 노를 젓기 시작했을 때 안나가 말했습니다. 그런데 너희들 참 재미있게 생겼구나. 그러자 알빈이 웃으며, 아, 다시요. 알빈 트럼펫이 노를 젓기 시작했을 때 안나가 말했습니다. 그런데 너희들 참 재미있게 생겼구나. 그러자 알빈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킥킥, 그렇긴 해. 하지만 우리는 멋진 음악가들이야. 그런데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안나가 묻자 알빈이 설명했습니다. 응, 보름달에 가는 거야. 우리는 보름달이 뜨면 그곳에서 악기를 연주하거든. 안나야, 너도 악기를 연주할 줄 아니? 안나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니, 하지만 난 춤을 출 줄 알아. 그것도 좋지. 팀 튜바의 말에 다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안나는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거꾸로 되어 있었습니다. 머리 위로 도시의 거리가 있었고 아래에는 저녁 하늘이 있었습니다. 이 배는 도대체 어떻게 떠가는 거야? 안나가 묻자 코코 부인이 대답했습니다. 안나야, 잘 둘러보면 알 수 있단다. 자, 여기는 지금 네, 이렇게 이걸 제대로 보려면 돌려야 되죠. 얘네들이 아래쪽으로 가게 돌려서 보면은 오, 지금 제법 물을 저어서 가는 것 같네요. 배는 점점 더 달 가까이로 다가갔습니다. 주위에는 음악가들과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이 탄 배가 여러 척 지나갔습니다. 저 사람들도 모두 보름달 음악대에서 연주하는 거야? 안나의 말에 팀 튜바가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지. 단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모두 연주한단다. 알빈은 정확하게 보름달 바로 아래까지 노를 저어 갔습니다. 여기입니다. 그러자 모두 물구나무를 섰습니다. 그러고는 셋을 세기도 전에 차례차례 달 위로 떨어졌습니다. 네. 자, 또 책을 돌려야 합니다.
보름달 음악대의 단원들이 점점 더 많이 몰려들었습니다. 단원들은 각자 연주 준비를 하느라 바빴습니다. 알비는 은색 트럼펫을 닦았고 납작모자 해리는 모자에서 기타를 꺼냈습니다. 코코 부인은 풍선 피아노를 불었고, 우리가 피아노는 손으로 하는 건데 풍선 피아노래요. 풍선 피아노를 불었고 팀 튜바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자 보름달 음악대는 연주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찌나 소란스러운지 모두가 제멋대로 연주에 뒤죽박죽이었습니다. 안나는 너무 시끄러워 귀를 틀어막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끄러운 소리는 점점 아름다운 음악으로 변했습니다. 안나는 춤을 추었고 보름달 음악대는 연주를 계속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연주하는 모습이 보이죠? 피아노는 발로 연주하는 거군요. 좀 특이해요. 그죠? 네. 그때 갑자기 보름달 음악대 위로 긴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아이고, 큰일 났어! 팀 튜바는 나지막이 소리 속삭였습니다. 즐겁게 연주하는 것도 이제 끝이군. 저기 달 부인이 오고 있어. 부인이라 하면 예쁘게 생겼을 텐데요. 네, 여기 보니까 이렇게 거대한 동물이 하나 있습니다. 달 부인은 달의 아주 어두운 곳에 살고 있지. 더구나 음악을 싫어한단다. 여기 다시해요. 다시. 그때 갑자기 보름달 음악대 위로 긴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아이코, 큰일 났어! 팀튜바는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즐겁게 연주하는 것도 이제 끝이군. 저기 달 부인이 오고 있어. 달 부인은 달의 아주 어두운 곳에서 살지. 더구나 음악을 싫어한단다. 엄청나게 몸집이 큰 달 부인은 목소리도 우렁차서 달 표면이 흔들릴 정도였습니다.
우와, 이렇게 시끄러워서 어떻게 잠을 잘 수 있어? 부인이라서 이래 머리에 뭐 이렇게 구루프인가요? 이렇게 말아가지고 있어요, 지금. 지금 당장 조용히 하지 않으면 너희들 모두 가만히 안 둘 테다. 달 부인이 으르렁거리자 모두들 무서워서 도망가기 바빴어요. 하지만 안나는 그 자리에 우뚝 서 있었어요. 자, 여기 작은 안나가 서 있네요. 그러고는 크게 소리쳤어요. 너나 조용히 해! 네 소리에 오히려 네가 잠이 깨겠다. 차라리 슬리퍼로 귀를 틀어막는 게 어때? 자, 달 부인의 모습이 여기 보입니다. 달 부인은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껏 어느 누구도 자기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더듬더듬 말했습니다. 그래. 그렇다면 한번 해보지 뭐. 달 부인은 양쪽 귀를 슬리퍼로 틀어막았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럼 난 이제 자러 간다. 달 부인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한 말도 잘 들리지 않았지요. 달 부인이 가버리고 나자 음악가들은 그제야 슬그머니 나왔습니다. 모두 안나한테 달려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안나에게 선물로 북을 하나 주었습니다. 자, 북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안나가. 그러고는 모두 자신들의 악기를 들고 계속해서 연주를 했습니다. 밤이 새도록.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모두들 조금씩 피곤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음악 소리는 점점 작아졌고 결국 모두 흩어지더니 하나 둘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고는 코를 골았습니다. 거창한 보름달 음악대는 거대한 코고는 음악대로 변했습니다. 안나도 피곤해졌습니다. 하지만 코고는 소리가 너무 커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알빈은 트럼펫을 끌어안고 자고 있었습니다. 안나는 알빈에게 살짝 다가가 말했습니다. 알빈, 나 집에 가고 싶어. 그러자 알빈이 말했습니다. 그래, 지구에 데려다 줄게. 알빈과 안나는 집을 향해 떠났습니다. 여기 떠나는 모습 보이죠? 자, 여기에서 또 책을 돌려야 합니다. 드디어 안나가 집에 도착했을 때 막 해가 뜨고 있었습니다. 안나는 열려있는 창문을 통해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엄마 아빠는 아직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럼 안나야, 보름달이 뜨면 다시 만나자. 알빈은 속삭이며 노 하나를 들어 흔들었습니다.
그래, 잘 가, 알빈 트럼펫. 정말 고마워. 다른 친구들에게도 내 안부 전해줘. 안나는 천장을 따라 정확히 침대 위까지 걸어갔습니다. 그러고는 물구나무를 서서 부드러운, 다시 책을 돌려야 합니다. 부드러운 침대 위로 곧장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곧장 떨어지는 장면이 여기 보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금방 잠이 들었습니다. 자, 여기에 악기를 보니 안나가 보름달에 갔다 왔다는 게 증명이 되는 거죠. 안나는 꿈을 꾼 게 아니고 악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안나는 보름달 음악대에 갔다 왔습니다 하는 표시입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 이 책은 특이한 책이고, 네, 이렇게 책을 빙빙 돌리면서 읽는 책은 저는 처음이었어요. 처음 만나뵌 거고요. 그래서요, 작가가 포스트모던의 성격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특징 있는 책을 편찬했다고 저는 보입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